산업안전기사 실기 단답형 문제.
구독, 좋아요.
타워크레인을 설치, 조립, 해체하는 작업 시 작업계획서의 내용 다섯 가지는 무엇인가? 일. 타워크레인의 종류 및 형식. 이. 설치 조립 및 해체 순서. 삼. 지지 방법. 사. 작업도구 장비, 가설 설비 및 방호 설비. 오. 작업인원의 구성 및 작업 근로자의 역할 범위. 타워크레인 설치 해체 시 근로자 대상 특별 안전보건교육 내용 네 가지는 무엇인가? 일. 붕괴 추락 및 재방지에 관한 사항. 이. 신호 방법 및 요령에 관한 사항. 삼. 이상 발생 시 응급조치에 관한 사항. 사. 설치, 해체 순서 및 안전작업 방법에 관한 사항. 오. 부재 구조 재질 및 특성에 관한 사항. 계단에 관한 내용이다. 다음 괄호 안을 채우시오. 사업주는 계단 및 계단 참을 설치하는 경우 매제곱미터당 오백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진 구조로 설치하여야 하며 안전율은 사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계단을 설치하는 경우 그 폭을 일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 높이가 삼 미터를 초과하는 계단에는 높이 삼 미터 이내마다 너비 일 점 이 미터 이상의 계단 참을 설치해야 한다. 높이 일 미터 이상인 계단을 개방된 측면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한다. 인간주의의 특성 세 가지를 쓰시오. 일. 선택성. 이. 변동성. 삼. 방향성주의의 특성에 대하여. 아세틸렌 용접장치 검사 시 안전기의 설치 위치를 확인하려 할 때 안전기의 설치 위치 세 곳을 쓰시오. 취관, 분기관, 발생기와 가스용기 사이. 아세틸렌 용접장치에 관한 내용이다. 괄호 안을 채우시오. 사업주는 아세틸렌 용접장치를 사용하여 금속의 용접 융단 또는 가열 작업을 하는 경우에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하여야 한다. 발생기의 종류, 형식, 제작 업체명, 매시, 평균 가스 발생량 및 일 회 카바이드 공급량을 발생기실 내에 보기 쉬운 장소에 게시할 것. 발생기실에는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이 출입하는 것을 금지할 것. 발생기에서 오 미터 이내 또는 발생기실에서 삼 미터 이내의 장소에서 흡연 화기의 사용 또는 불꽃이 발생할 위험한 행위를 금지시킬 것. 아세틸렌 용접장치의 아세틸렌 발생기 설치에 대한 내용이다. 괄호 안을 채우시오. 사업주는 아세틸렌 용접장치에 아세틸렌 발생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전용의 발생기실에 설치하여야 한다. 발생기실은 건물의 최상층에 위치하여야 하며 화기를 사용하는 설비로부터 삼 미터를 초과하는 장소에 설치하여야 한다. 발생기실을 옥에 설치한 경우에는 그 계급을 다른 건축물로부터 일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지도록 하여야 한다.
근로자가 작업이나 통행 등으로 인하여 전기기계기구 등 또는 전류 등의 충전 부분에 접촉하거나 접근함으로써 감전 위험이 있는 충전 부분에 대하여 감전 방지를 위한 방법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일. 충전부가 노출되지 않도록 폐쇄형 외함이 있는 구조로 할 것. 이. 충전부에 충분한 절연 효과가 있는 방어망이나 절연 덮개를 설치할 것. 삼. 충전부는 내구성이 있는 절연물로 완전히 덮어 감쌀 것. 사. 전주, 철탑 위 등 격리되어 있는 장소로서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이 접근할 우려가 없는 곳에서 충전부를 설치할 것. 오. 발전소, 변전소 및 개폐수 등 구획되어 있는 장소로서 관계 근로자가 아닌 사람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는 장소에 충전부를 설치하고 위험표시 등의 방법으로 방어를 강화할 것. 타워크레인의 작업 중지에 관한 사항을 기술하시오. 일. 운전 작업을 중지하여야 하는 순간풍속은 십오 엠 퍼 세크이다. 이. 설치 수리 점검 또는 해체 작업 중지하여야 하는 순간풍속은 십 엠 퍼 세크이다. 천장 크레인 안전검사 주기에 대한 사항을 기술하시오. 천정 크레인의 검사는 사업장에 설치가 끝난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최초 안전검사를 실시하되 그 이후부터 매 이 년마다 안전검사를 실시한다. 건설 현장에서 사용하는 것은 최초로 설치한 날로부터 여섯 개월마다 안전검사를 실시한다. 부품 배치의 네 가지 원칙은 무엇인가? 일. 중요성의 원칙. 이. 사용 빈도의 원칙. 삼. 기능별 배치의 원칙. 사. 사용 순서의 원칙. 누전에 의한 감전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접지를 실시하는 코드와 플러그를 접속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일. 휴대용 손전등. 이. 사용 전압이 대지전압 백오십 볼트를 넘는 것. 삼. 고정형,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동기계 및 기구. 사. 물 또는 도전성이 높은 곳에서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 비접지연 콘센트. 오. 냉장고, 세탁기, 컴퓨터 및 주변기기 등과 같은 고정형 전기기계 및 기구. 감전방지용 누전차단기를 설치하는 조건 세 가지를 쓰시오. 일. 물 등 도전성이 높은 액체가 있는 습윤 장소에 사용하는 저압용 전기기계 기구. 이. 대지 전압이 백오십 볼트를 초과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 삼. 임시 배선의 전로가 설치되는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기기계 기구. 사. 철판, 철골 위 등 도전성이 높은 장소에서 사용하는 이동형 또는 휴대용 전기기계 기구.
물질 안전보건자료의 작성, 비치 대상에서 제외되는 화학물질 다섯 가지를 쓰시오. 일. 화장품법에 따른 화장품. 이. 농약관리법에 따른 농약. 삼. 폐기물관리법에 따른 폐기물. 사. 비료관리법에 따른 비료. 오. 사료관리법에 따른 사료.
구독, 좋아요.